안녕하세요. 저기 멀리 누워있는 부처님의 모습이 보이시죠? 금오산에 누워있는 부처님입니다. 여기 큰 부처님이 누워 계시고 옆에 작은 부처님이 누워 계십니다. 보이시죠? 네, 금오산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서업사 목청이 활짝 또 열리게끔 열심히 발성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여기에 왔을 적에는 되게 분위기가 어색했어요. 하지만 자꾸 오다 보니 또 정이 들고 또 이곳이 편해집니다. 사람은 어디든 적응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서업사가 이 휴대폰도 새로 바꿨습니다. 바꿔가지고 24로 바꾸었고요. 이렇게 통역 기능이 있습니다. 통역 기능이 있는 것은 좀 더 드넓은 세계로 해서 우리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고자 하기 위함으로 바꾸었고요. 무엇보다도요, 중요한 것은 서업사와 우리 김보살님을 믿고 찾아오시는 신도님입니다. 신도님과 그리고 우리 신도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또한 굿이나 치성을 하셨을 적에 만족을 하시고 또 일들이 잘 풀려가시고 마음이 위안이 될 수 있게끔 늘 노력하려고 합니다. 마음의 위안이 되고 밝아지려면요, 굿에 대한 조화와 이치를 잘 깨달아야 됩니다. 되고요. 우리 신도님들을 위해서 늘 애쓰는 서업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또 한 사람인 김보살님, 우리 천왕을 잡는 보살님들의 심정을 우리 김보살님을 통해서 많이 배웁니다. 그러기 위해서 박자와 가락도 익혀야 된다는 그러한 가르침도 잘 받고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 보살님들과 그리고 찾아오시는 우리 손님들, 신도님이 이 마음의 이 답답한 곡절을 풀고 그리고 또 신령님께, 조상님께 또 이렇게 또 마음을 잘 풀어서 밝은 마음을 갈 수 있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모든 종교가요, 밝음을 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걱정과 근심으로부터 벗어나서 밝음으로 갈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하는 서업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여주로 떠나고요. 일요일은 부산에서 또 우리 또 신도님이 기도를 하러 내려오십니다. 기도를 잘 해서 서업사의 또 기도와 우리 또 김보살님의 천왕의 공수를 잘 내려서 멀리서 오신 만큼 좋은 깨달음을 얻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참 이 시기가 힘들고 많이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무엇보다도요, 자신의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요. 나라 전체의 경기가 바뀔 때까지 시간은 걸립니다. 그렇죠? 이 경기 흐름이 좋아서 다시 한번 잘 살고 좋은 날이 찾아올 때까지 그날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은 모든 환경 속에서, 모든 또 개개인의 입장 속에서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서도 밝은 마음으로 준비를 잘 해 나가시면 반드시 좋은 날이 왔을 적으로 또 한번 웃을 수 있는 날이 옵니다. 오기 때문에 힘내시고요. 오늘도 서업사 여기서 민요 선생님의 가르침으로 또 민요 연습을 하고, 그리고 우리 장구 선생님의 가르침으로 장구 연습도 하고, 또 우리 또 신도님과 그리고 모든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넓은 세계로 또 나아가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방송도 찍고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항상 하루하루 시간을 알차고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서법사 김보살 우리 유학신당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도님들 항상 고맙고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